푸르름이 가득하고 이 계곡물 소리도 들리고 땅집은 좋은 위치만 이런 물건들이 들어오나 봐요.
네. 계곡은 기본입니다.
지금 여기는 어딘가요?
여기는 평창군의 대야면이에요.
대야면이요?
예. 아까 저희가
큰 새우 아니에요? 큰 새우? <laughs>
<laughs> 금단계곡이 있는 방향에서 저희가 약 한 5분 정도 마을길을 따라 들어왔고요.
네. 아, 네.
오늘은 평창에 작은 시골 주택을 하나 보러 왔어요.
아,
우리 주택 앞쪽에 계곡 물이 흘러요. 아주 큰 계곡은 아니지만 물장구 칠 정도는 되고요. 지금 현재는 위쪽에서 공사를 하고 있어서 약간 흙탕물이에요. 하지만 평상시엔 굉장히 맑은 물이 내려와요.
발만 담그고 있어도 엄청 시원할 것 같아요, 정말.
아, 그쵸. 발 담그고 물장구 치고 가재 잡을 정도는 돼요.
<laughs>
<laughs> 집 앞에 계곡이 바로 있기 때문에 뭐 더울 때는 가서 이제 물장구 치고 놀면 돼요.
아, 이 자연의 소리 들리세요?
<laughs> 야, 이 새소리랑 매미 소리 들리는 것 같고요.
네. 곤충 소리도 들리고.
예, 자연환경 자체가 굉장히 시골스러운 분위기예요. 차가 올라올 수 있는 길 옆에도 이렇게 화단을 만들어 놓으셨는데 주변 경관과 이렇게 화단과의 경계가 특별하게 없어요. 지금 보시면 오히려 옥수수가 이렇게 <laughs> 담장처럼 자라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 굉장히 잘 어우러진 모습입니다. 주택의 앞쪽은 잔디밭이나 이런 마당이 있는 게 아니라 전체가 다 텃밭이에요. 차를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을 제외하고는 이렇게 텃밭 위주로 형성을 하셨고요. 가지, 옥수수, 뭐 쌈채소 여러 가지 많이 심어 놓으셨고요. 텃밭과 주택 사이에는 이렇게 자연석 석축을 쌓아서 하나의 단을 만들어 놨거든요. 그 자연석 사이사이에는 이렇게 화초들을 잘 심어 놓은 모습이에요. 주택의 옆쪽으로는 산에서 내려오는 굉장히 깨끗한 물이 365일 이렇게 흘러 내려오고 있어요. 와, 이 뒤쪽으로 오니까 산에서부터 이렇게 찬바람이 싹 내려오는 기분도 들고요. 옆에서 이렇게 물 흐르는 소리가 들리니까 더욱더 시원한 느낌이에요. 우리 주택은 마을 공동 상수도를 사용하고 있고요. 옆쪽에 보시면 이렇게 수조가 있잖아요. 이 수조 안에는 산에서부터 내려오는 깨끗한 계곡물이 이 안에 가득 차서 옆에 또랑 쪽으로 넘치는 물만 다시 흘려보내고 있습니다. 이 물도 그냥 공짜로 쓰실 수 있어요. 뒤쪽 산과 우리 주택 사이에는 작은 뒤안길이 있어요. 이 뒤안길을 경계로 해서 이 앞쪽에 이제 우거진 수목들이 우리 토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 주택의 토지 면적은 619제곱미터, 187평이고요. 건평은 78.93제곱미터, 23.87평입니다. 방향은 남향 바라보고 있고요. 난방은 전기보일러, 벽난로 같이 쓰고 있습니다.
수도는 마을 상수도에 주택의 구조는 경량 철골 구조고요. 방 하나에 거실 하나, 화장실 하나, 그리고 창고를 가지고 있습니다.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우리 주택의 사용 승인일은 2020년도 12월이에요. 청정 지역에 터를 잡은 아늑한 전원주택이고요. 조용하고 평온함을 주는 곳입니다. 주택 앞으로 흐르는 계곡물도 있지만 한 900m 정도 나가면 맑은 물이 흐르는 계곡을 낀 강이 있어서 아이들과 물놀이, 그리고 물에서 서식하는 다슬기나 물고기 낚시도 하실 수가 있어요. 주택의 옆쪽을 보시면 외부 수도 뽑아놨고요. 외부에서 이제 재밌게 즐기시거나 뭐 씻을 거리 같은 거 있으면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게끔 독립형 싱크대도 갖추어 놓으셨고요. 우리 주택의 뒤쪽에는 전원 생활을 하시려면 꼭 필요한 창고가 있고요. 외부에서 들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창고가 잠겨 있어서 저희가 내부를 확인하려고 뒤쪽에 창문을 통해서 보니까 내부의 크기는 작은 방 크기고요. 테두리 쪽으로 이 선반을 설치를 하셔갖고 굉장히 활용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차를 대시고 주택으로 접근할 수 있는 계단이 있어요. 계단의 폭 넉넉하고요. 주택 내부가 많이 궁금한데 안에 들어가서 한번 좀 살펴보시죠.
네, 안에 들어가고 싶습니다.
<laughs>
<laughs> 올라가세요, 먼저.
아무래도 시골 주택이다 보니까 이렇게 창호 형태의 현관문을 통해서 주택 내부로 들어올 수가 있고요. 여기는 아무래도 약간 확장을 한 구조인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이 마감재를 우리 편백나무 마감재를 써가지고 거실과 공간을 살짝 분리했어요.
네.
그래서 이게 이제 거실 확장하는 이 부분에 이 난로가 있잖아요.
네.
이 난로가 이제 겨울에 난방비 많이 나오잖아요. 이제 얘를 통해서 앞에 이제 전면부에서 이 온도를 많이 높여주는, 뭐 어떻게 보면 되게 효율적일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뭐 여기에 뭐 고구마도 구워 먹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안에다 쓰면 재도 날리고 여러 가지 불편한 게 많잖아요.
아. 네.
그래서 이렇게 공간을 분리해 놓으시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야, 들어오니까 나무 향이 굉장히 세게, 네, 나거든요.
편백나무 향, 네, 많이 납니다.
네, 나무 향 좋고요. 주택의 전면 쪽으로 창호를 굉장히 많이 설치를 했어요.
이게 채광에 대한 것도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이 view가 좀 아깝잖아요.
네.
이건 뭐 아까놓으면 답답한 면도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좀 약간 고민해서 이 전면부나 요 주위에 창들을 많이 내신 것 같아요.
지금 제 귀에 계곡물 소리가 여기까지 들려요.
그냥 여기 누워 있으면 계곡 소리도 들리고 편안하게 잠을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보이시죠, 평상? <laughs>
<laughs> 지금 앞에 이 확장된 공간을 보시면 양쪽으로 입구가 있어요. 끝에도 지금 데크가 깔려 있죠?
네, 데크입니다.
이 옆쪽에 이 데크 공간은 아주 작은 공간은 아니기 때문에 좀 더 활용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에다 테이블을 놓고 밖에 여기 뭐 앉아서 딱 의자를 놓고 바라보면은 이 자연 속에 있는 카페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을까요?
네. 네. 진짜 대표님 말씀대로 여기서 앉아서 그냥 앞에만 바라보고 있어도 아주 그냥 마음이 차분해질 것 같습니다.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밖에 온도가 굉장히 높은데 집 안에 들어오니까 굉장히 시원합니다.
아, 네, 오늘 날씨도 더운데 생각보다 엄청 시원해요. 이게 층고도 높고, 그 다음에 천장 우리 마감재도 이 편백나무로 전부 다 마감을 하셨어요. 그래서 들어오면 진짜 편백나무 향기가 와, 진동을 합니다.
아,
진동을.
나무 냄새가 와 진짜 많이 나네요.
야, 이 향기 나는 집이라고 불러야겠어요. 네.
<laughs> 무슨 향기죠?
나무 향기요. <laughs> 들어오자마자 펼쳐지는 공간은 거실과 키친룸이 같은 공간에 이루어져 있는 형태고요.
이 구조를 이 거실과 딱 주방을 이렇게 통합으로 두셔가지고 최대한 동선을 저 알맞게 짜신 것 같아요. 간단간단하게 조리를 하면서 또 거실에서 TV도 보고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공간으로 설계를 하지 않았나 생각해 봅니다.
네. 가장 안쪽으로 들어가서 문을 열면 여기는 이제 공용 욕실 겸 화장실이에요.
네, 우리 욕실에는 세탁기가 있어요.
세탁실까지 같이 겸용으로 사용하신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우리 주택 같은 경우에는 전원 생활을 위한, 그리고 세컨 하우스를 위한 그런 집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우리 주택에는 방이 하나가 있어요.
네. 방 크기는 이거 30평대 아파트의 안방 정도 크기가 되는 것 같고요. 그래서 붙박이장도 설치되어 있고 책상과 침대가 낮있는데 책상을 치우면 퀸 침대 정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공간은 충분하네요.
아, 네. 공간 충분합니다. 여기 자연환경도 너무 좋고 거기다 또 컴팩트한 전원생활을 누리기 되게 좋은 곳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근데 정말 또 금액까지 좋으면 엄청 좋은 집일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집의 금액은 얼마인가요?
네, 맞습니다. 우리 주택의 가격은
아, 그러면 전원생활을 누릴 수 있는 분들이 오실 수 있는 가격인 것 같은데요?
그렇죠. 많은 비용을 투자 안 하고도 여기 와갖고 힐링을 할 수 있는 이런 세컨 하우스를 손에 쥐실 수가 있어요.
아, 정말 기대가 됩니다. 어떤 분이 들어오셔서 이 좋은 집에 사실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오늘 보신 우리 주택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